안녕하세요. 주안입니다. 여러분은 신주쿠에 가보셨나요? 저는 도쿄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도쿄에 어떻게 보면 좀 아날로그적인 부분이나 좀 그런 것들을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도쿄 여행을 한 2번 정도 갔었는데 그 중에서 신주쿠의 좀 야경 같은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그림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일단 이제 스케치가 다 돼서 지우고 이제 색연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서 솔직히 너무 빡세가지고 포기하고 싶기도 했는데 뭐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야경을 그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그렸습니다. <laughs> 이제 신주쿠에 있는 그 육교가 있어요. 그 너의 이름은이나 이런 거에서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봐가지고 꼭 한번 가봐야겠다고 해가지고 맨 처음에 친구랑 같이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가 야경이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제가 여자친구랑 또 일본에 갈 일이 있었는데 그때 또 여자친구를 데리고 갔던 게 기억이 납니다. <laughs> 거기서 사진도 찍고 진짜 밤에 그 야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도 도쿄 여행 가시면은 진짜 신주쿠는 꼭 한번 가보세요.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은 진짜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저는 일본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좀 제가 빠르게 변하는 거를 좀 두려워하더라고요. 근데 일본은 그 도시 자체가 좀 아날로그적인 게 강해서 뭔가 아직도 조금 동전 같은 것도 쓰기도 하고 뭔가 건물들도 엄청 높지가 않아요. 좀 지진에 조금 약한 나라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부분도 되게 안정감을 주는 도시인 것 같아서 제가 특히 도쿄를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건물들도 뭔가 서울이랑 다들 막 비슷하다고 막 그런 얘기 많이 하던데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달라요. 좀 서울은 빨리빨리 뭔가 변하면은 좀 도쿄나 이런 곳도 물론 엄청 대도시고 좀 그런 도시긴 하지만 변화가 조금 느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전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여행을 가면은 플레이리스트는 꼭 짜서 가는 편인데 제가 플레이리스트를 몇 개 좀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그 진한 커피의 야상곡이라고 빛과 소금의 노래인데 도쿄타워나 이런 곳에 가서 들으면은 진짜 너무 좋고요. 그리고 그 버전 말고 유주희 님이라는 분이 부른 버전이 있어요. 저는 그 버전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일본 가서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김현철의 비가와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는 좀 비 오는 날 들으니까 너무 감성적이고 좋더라고요. 이게 코드 진행이 저 음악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뭔가 예상치 못한 그런 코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뭔가 들으면 아련하고 되게 90년대나 2000년대 그런 초반에 그런 느낌이 나서 제가 옛날 노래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물론 90년대에 살진 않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다들 막 애 늙은이 아니냐 그러던데 <laughs> 제가 그런 감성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지금 거의 완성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유니카 비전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신주쿠에 가면 보이는데 그 뭐 전광판 같은 그런 느낌인데 거기도 자주 들렀습니다. 그 앞에 좀 뭔가 시끌벅적하고 번화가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제가 자주 갔던 것 같습니다. 한동안 진짜 도쿄 갔다 와가지고 너무 다시 가고 싶은 거예요. 진짜 제 인생에서 <laughs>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막 친구들 만날 때마다 항상 도쿄 얘기, 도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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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쿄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진짜 좀 그만 좀 하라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친구랑 단둘이 갔을 때는 2박 3일 갔고 여자친구랑 갔을 때는 7박 8일 갔다 왔어요. 완성했습니다. <laughs>